오늘 이제 고난주간을 내접어들면서 우리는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초저녁이 시작이 되면 어둠이 시작이 되지요. 밤이 깊어가면 갈수록 새벽이 가까이 오는 것처럼 고난이 깊어가고 깊어갈수록 예수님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라고 하는 승리의 고백을 할 시간이 가까워 옵니다. 할렐루야. 고난주간은 그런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제자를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그리고 최후 만찬을 맞이해서는 의자에 식탁에 둘러앉아서 이거는 내 살이야, 먹어. 이거는 내 피라, 마셔. 친히 자기의 모든 것을 제자들에게 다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과의 관계 바르게 맺으려고 감람산으로 기도하러 올라가셨습니다. 그곳에 가서 기도할 때 자기의 뜻을 고집하지 않고 아버지, 내 뜻은 십자가 지는 거 힘들어요. 못해. 하기 싫어요. 그렇지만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해주세요 하고 자기의 삶과 자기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다 맡겼어요. 하나님을 선택을 했어요. 자기의 생각을 고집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자기를 가까이 따라 다닌 가룟 유다는 바로 고난주간이 되었을 때 예수님을 선택하지 않고 은삼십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대제사장들, 장로들에게 팔아버렸습니다.
그리고 서기관들과 다른 사람들도 보면 예수님을 선택하지 않고 자기의 위치, 자기의 권위들을 세우는 것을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위하여 죽겠다고 할 정도로 다짐했는데도 자기의 평안을 선택하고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사건이 쭉 있었는데 오늘은 이 사건이 지난 후에 예수님이 잡혀가서 빌라도 법정에 서서 재판받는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분별력과 지혜를 가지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이제 잡혀가서 빌라도 법정에 섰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 보고 물어봅니다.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라고 얘기를 하니까 네 말이 옳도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성경 마가복음 십오 장 삼 절에서 오 절 보면 그게 나타나 있어요. 대제사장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법정에 오면 항상 물으면 자기의 무죄함을 주장을 하는데 빌라도가 보니까 참 억울하게 그렇게 누명도 쓰고 제사장들이 말도 안 되게 고발하는데 예수님이 침묵하고 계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빌라도가 보기에도 이상한 거예요. 참 놀랍다. 이렇게 봤어요. 이 악인들을 보면은 벌을 벌 줄 사람을 정해놓고 벌을 주기 위하여 죄를 찾는 거예요. 이게 악인들이 하는 모습입니다. 예수님을 죽이려고 정해놓고 죽일 죄를 찾은 거예요.
그러니 빌라도가 공정하게 재판을 하다가 보니까 예수님에게 죄가 없어요. 예수님은 죽일 죄가 없다. 헤롯도 죽일 죄가 없다. 이렇게 판결을 했어요. 그런데 무리는 계속 들끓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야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빌라도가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보니까 빌라도가 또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물어보는 거예요. 재판장이 무리 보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들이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겠나이다. 그러죠. 그럼 십자가에 못 박혀야 하였나이다라고 하는 소리지는 무리는 왜 이렇게 됐을까요? 바로 뒤에서 타락한 교권주의자들, 악한 사람들, 시기하는 사람들이 군중들을 자꾸 충, 청중을 충동질하는 거예요. 예수님 죽이라고 해라, 죽이라고 해라, 죽이라고 해라. 이게 오늘날 같으면 여론몰이하는 하나의 뒤에 숨어있는 사람들, 언론이 될 수가 있지요. 당시에 그런 것이 돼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또 한 가지, 충동받은 무리는 잘못 선택하게 돼 있다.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를 입은 이들이, 제사장과 장로들이 자기에게 은혜 입힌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알지 못하고 그의 신성과 거룩성, 권세와 능력을 시기하여 무리를 충동하여 죽이려고 했습니다. 지금 죽이고 있는 거예요. 죽이는 절차에 돌입해 있는 겁니다. 유월절이 되면은 백성들이 요구에 의해서 죄수 하나를 놓아주는 그런 의식이 있어요. 그런 전통이 있는데 빌라도는 바나바와 예수님 두 사람을 놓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분명히 무리가 예수님을 놓아주겠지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그 빌라도의 생각하는 와는 달리 큰 청중들이 바나바를 놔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대제사장들이 시기 예수를 넘겨줄 줄 알미러라, 알미러라. 그 빌라도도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했고 그럴 줄로 생각을 했는데 전혀 기대 밖이란 말이에요. 또 빌라도가 재판을 하는 과정에 있을 때 그 아내가 사람을 보내가지고 예수님을 함부로 대하지 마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 내용이 있어요. 총독이 재판석에 앉아 있을 때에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을 인하여 애를 많이 태웠나이다. 그렇게 빌라도 아내가 빌라도에게 사람을 보내서 부탁을 하는 거예요. 여기에 누가 보아도 살인자 바나바보다 예수님이 더 선한 사람이거든요. 예수님은 세상의 빛과 아름다운 분이에요. 그런데 무리는 그분을 외면하고 바나바를, 바나바에게 자유를 주는 거예요. 자유를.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나바를 놓아달라 하게 하니, 달라 하게 하니, 충동하여. 무리의 소리 뒤에는 무리를 막 충동질하는, 조종하는 세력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지식에 의해서 생각하고 누구의 조종을 받습니까? 저는 늘 예수님의 뒤에서 조종을 받고 하나님의 보호를 받기를 소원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조종을 받으면 사람의 종이 되고, 악한 사람의 조종을 받으면 뭡니까? 악한 사람의 종이 되는 거예요. 이 무리는 지금 악인의 나팔수가 되고 있습니다. 악인의 행동대원이 되고 있는 겁니다. 성경에 그런 말이 있어요. 그들이 다시 소리 질러 이르되 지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더욱 소리 지르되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해달라고 그러고 바나바를 놓아달라는 거예요. 살인자에게 자유를 주고 살인자를 유월절 명절에 특사를 만들고 해방을 시켜주는 거예요. 불행한 겁니다. 그러면 죄인의 편에 군중이 서 있단 말이에요. 이건 저주받을 행동이거든요. 근데 저주받은 행동을 하는 거예요, 예루살렘의 사람들이. 그런데 이 예루살렘 사람들이 몇 년 있지 않으면 큰 로마가 들어와가지고 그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을 박살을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주받을 사람은 저주받을 받는 사람이 하는 선택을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택하여 걸어가고 생각하고 있는 길이 뭔지를 잘 생각해서 무리의 충동을 듣고 생각 없이 소리 지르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 의지해서 판단하고 이 나라 살리는 분별력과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은 지금 이 시간 교회가 됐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지금 이 시간 기도실이 됐습니다. 초대교회는 늘 가정에서 몇 사람씩 모여서 예배드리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니엘은 먼 곳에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갔을 때 예루살렘을 향하여 창을 열고 마음을 성전에 두면서 기도한 것처럼 오늘 예배 잘 드리고 승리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에 보면 이 선택에 대해서 우리는 많은 생각을 해야 되고, 우리가 나침판으로 지식의 나침판을 가지고 살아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함이리라 그랬습니다. 말씀 안에서 책망을 받고 교육을 받고 사람이 온전하게 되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이 성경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렇게 판단할 때 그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은 어, 권력자들의 공통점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누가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 보니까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나바를 놓아주고 예수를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그러면 여기에 대수가 원할 때에 결정하는 게 민주주의잖아요. 그지요? 그런데 이 민주주의가 장점도 있지만은 단점도 있어요. 왜? 잘못된 사람이 선동을 할 때 많은 무리가 결정을 하면 잘못되는 거예요. 잘못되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람 결정한다고 좋은 거 아니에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 때는요, 많은 사람이 예수님 죽이라고 그랬어요. 그게 뭐 하나님의 뜻이 있었지만은 그것은 바른 것이 아닐 수도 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요구해서 교회를 어떻게 어떻게 해라. 그 많은 사람의 뜻을 따르면 진리를 따르는 교회가 위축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이 빌라도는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예수님을 그들에게 넘겨줬어요. 그러면 빌라도가 다스리는 이 나라는 공의를 실천하지 못했습니다. 나라와 재판부의 존재는 사람을 보호하는 데 있는 거예요. 공의를 세우는 거예요. 무리에게 밀리면 안 돼요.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되면, 잘못하게 되면 선한 사람 죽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인민재판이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 그런데 빌라도는 죄 없는 줄 알면서도 예수님을 무리에게 죽는 데 넘겨주는 거예요. 빌라도는 무리에 의해서 공의를 실천하지 못하고 예수님을 지켜주지 못했어요. 그러므로 지금까지 빌라도의 이름은 저주받은 사람으로 나타났어요. 여러분 신앙 고백할 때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라고 하는 말이 명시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그 민족, 당하는 수모는, 고통은 어느 민족보다 가장 많은 수난을 당했습니다. 제가 일일이 다 말할 수는 없지만은 여러분, 저 외국에 가서 홀로코스트 가보면 그 민족의 슬픈 역사가 다 소복이 담겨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말씀에 근거하여 친구도 선택하고 자기 길도 선택하고 나라도 선택하고 삶의 노선을 잘 선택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보다 모든 생명을 천하보다 사랑하는 가치관을 가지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교회를 박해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빌라도 계보에 선 사람들이 꽤 많아요. 헤롯과 빌라도 정치하는 사람들이 그럽니다. 막 교회를 이렇게 박해를 하고 강하게 하면 안 믿는 사람들은 잘한다 잘한다 그래요. 그 잘한다 잘한다라고 하는 그 말만 믿고 뭐 교회가 뭐 어, 소수니까 안 믿는 사람이 더 많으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고, 때로는 믿는 사람이나 교회를 우습게 보는데 참 잘못 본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그렇게 군중에게 배척당하고 십자가 지고 아무도 편드는 사람이 없이 돌아가시는 것처럼 보였지만은 그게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의 보호자였어요. 할렐루야. 믿습니까? 교회는 하나님이 보호자입니다. 하나님이 보호자입니다. 여러분, 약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보호자입니다. 과거에 외국에서 저 큰 산불이 났는데 막 소방대도 그렇고 비행기 가지고 막 해도 안 됐었어요. 그래서 어떤 나라에서는 기도회를 선포를 했대요. 오, 하나님 불 좀 꺼주세요 그랬더니 그날 밤에 비가 와가지고 한 번에 꺼버려요. 지금 세계적으로 이렇게 막 번져나가고 그러지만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한 번에 끝납니다. 한 번에 끝나요. 동네에 조그마한 강아지가 걸어 나갔을 때 그 주인 모르고 때리면은 나중에 큰일 납니다.
주인이 누군지 알아야 되잖아요. 그럼 우리는 누굽니까? 비록 약해 보이지만 하나님이 우리 보호자이기 때문에 교회 건드리고 하나님의 사람을 대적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그냥 안 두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경에 보세요. 성경에 보세요. 여러분, 썩이는 흙이 있고 썩는 밀알이 있잖아요. 썩는 흙이 능력이, 썩이는 흙이 능력이 있는 것 같지만 썩는 밀알이 흙에 있는 진액을 다 빨아가지고 열매 맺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습니까? 아무리 많은 박해를 한다 할지라도 그 박해는 살아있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높아지는 에너지요, 능력을 받는 에너지요, 존귀하게 되는 에너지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보세요. 사자굴을 만들어서 놓았지만은 그것이 바로 다니엘의 그런 정적을 없애는 하나의 사자굴이 됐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이렇게 얼굴도 못 보고 집에서 예배드리고 있지만 언젠가는 우리는 만나는 날이 올 겁니다. 할렐루야. 아, 만나래. 여러분, 이제 다시 만나면요, 더 행복해지는 게 과거에는 한 번도 이런 일이 없었잖아요. 저는 보니까 칠십 년 살아도 한 번도 이런 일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모이면, 야, 이 모이는 게 진짜 귀하구나. 야, 이거 마스크 벗고 다니니까 훨씬 좋네. 야, 만남이 이렇게 좋구나. 이젠 이 만남의 소중함을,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소중함을 여러분은 느끼는, 감사하는 그런 마음이 지금 생겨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의 기뻐하고 우리의 보호자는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외롭지 않다 라고 하는 걸 늘 마음에 두고, 오늘 본문에 보면 군중들이 실패하는 모습을 보면서 나는 누구 말에 충동돼서 생각하고 있는지를 잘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깊이 기도하며 생각해서, 그래, 나는 나라를 친구로 삼는다면 창조주 하나님을 잘 믿는 나라를 친구로 삼을 거야.
나는 사람을 만난다고 할지라도 나는 창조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만나고 자유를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거야 라고 하는 이런 관점을 가지고 분별력을 가지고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